안녕하십니까 망아쟁이 여러분들. 진짜 대형마 분께서 오셨습니다. 세 달 전부터 제가 물 들어올 때 한창 노절 때, 우리 마구간 미어 터질 때, 망아쟁이들 뭐 물밀듯이 들어올 때, 그때 영상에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이런 분들 가소롭다. 대형마가 진짜 간다. 이러고 오셨는데 며칠 뒤에 와 진짜 대형마 오셨어요. 키도 진짜 크고 얼굴도 크고 길고, 와 거기다가 놀랬던 거는 지금 옆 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빠꾸없이 밀려오셨어요. 이게 세 달 기른 거예요. 그래도 이걸 제가 처음 왔을 때 와 이건 난공불락 요새다, 이건 내가 못 뚫겠다, 이건 사다리 타고 올라갈 수가 없다, 이 성벽을 넘을 수 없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랬던 이유가 지금 뜨는 사진 이렇게 빠꾸 없이 밀려오고 앞머리도 생각보다 너무 짧았어요. 아, 제가 그래서 이거는 뭔가 영상으로 찍고 싶어도 살릴 수가 없다라는 게 딱 생기더라고요. 미용하면서 자신이 없다라는 걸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예, 저의 패배감을 안겨주신 고객님이셨는데, 그래도 이제 세 달 동안 한번 길러보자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한번 하자 해가지고 제가 저렇게 사진을 좀 남겨놨었어요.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또 고객님이 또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영상에 또 협조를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다운펌까지 같이 진행할 거고, 옆에랑 뒤에 저렇게 세 달 동안 빠꾸 없이 열심히 길러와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뒷부분을 저 연결을 할 겁니다. 연결을 할 건데 저 부분을 이제 연결할 때 기장감이 좀 모질라서 생각보다 조금은 높게 쳐야 됐어요. 그리고 옆부분은 생각보다 짧게 절대 안 칠 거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옆머리 저렇게 바짝 밀어 놓으면은 이런 우리 말대가리 형님들께서는 빠꾸 없이 길어 보입니다. 앞에 영상들에서 항상 교육을 받고 학습 효과가 있으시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뭐 설명해드리자면은, 우리 말대가리 분들은 이 길이, 세로의 길이도 길지만 가로의 폭도 굉장히 좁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투블럭 존 옆에 라인을 굉장히 짧게 쳐버리면은 빠꾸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대가리가 깨져도 옆에 짧게 자르고 싶다, 이런 분들께서는 웬만하면 다운펌을 시술을 권합니다. 두피가 하얘지지 않을 정도의 저런 커트 정도로 남겨놓고 딱 다운펌을 눌리는 거죠. 다운펌을 눌려놓으면은 이제 그게 만족이 되겠죠. 근데 또 다운펌을 할 때 무작정 막 눌리면 안 돼요. 무작정 막 눌리게 되면은 저기 싱크홀, 블랙홀처럼 그 뭐라고 해야지? 어, 뭔가 갑자기 빠그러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관자놀이 부분에. 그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눌려버리면은 너무 푹 들어가거든요. 근데 본인의 의사가 나는 푹 눌려지는 게 좋다 하면 저 눌려드리는데, 웬만하면 그런 부분들은 어, 눌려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심하셔야 되고, 집에서 다운펌 하실 때 말대가리 형님들 그런 거 바짝바짝 눌리면은 진짜 하고 나면 무슨 오징어 대가리 하나 떠 있습니다. 예, 말대가리 하나. 그러니까 다운펌도 웬만하시면은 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 가지고 잘한다고 생각되는 곳에 가셔서 돈을 주고 그냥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스트레스 개받아요.
그리고 옆에 높이 지금 자르고 있고 뒤에 라인도 거의 연결 다 됐죠. 아, 아까 전에는 진짜 개 파져서 있었던 거 이제 거의 다 연결 다 했어요. 그리고 옆부분 라인도 연결시킬 거고요. 그리고 긴 얼굴 같은 분들은 저 옆에 덮는 머리 길이가 너무 짧아지게 되면 옆모습에 봤을 때 뭔가 귀의 높이랑 이게 비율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맞지가 않아가지고 확 또 길어 보입니다. 거기다가 구렛나루가 없으면 또 확 길어 보여요. 그 이유는 저 얼굴의 면적을 약간의 덮어줘야 되는데 검은색 부분이 그게 없는 거죠, 귀 옆부분에. 그래서 저 구렛나루가 없는 분들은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잘라가지고 다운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야지 구렛나루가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일단 다운펌 시술이 시작될 건데, 어, 보통은 너무 옆에가 좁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지 않, 아, 원하신다면은 제가 적당히만 눌려드려요. 그래야지 볼륨감이 적당하게만 눌려져서 너무 좁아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너무 많이 뜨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바짝 눌려서 그냥 일주일 뒤에 살짝 뜨는 그 볼륨감을, 어, 갖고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은 일주일 뒤에 예뻐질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오늘만 나는 당장 한 일, 이 주 유통기한만 있으면 된다 하고 눌려버리면은, 어, 유통기한도 짧아지고 빨리 떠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짧은 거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지갑 사정이 여유롭지 않은 이상은, 어, 바짝 그냥 눌려놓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단 예외는 아까 전처럼 뭐 찌그러져 있거나 아랫부분이 알아서 누워져 있거나 이런 분들은 적절한 시술자가, 어, 그 볼륨감, 밸런스감을 맞춰서 다운펌을 들어가는 게 맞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리고 다운펌 끝나고 난 뒤에 마지막 마무리 시술 커트 한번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옆에 부분 다운펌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저 부분이 딱 잘 나왔을 때 저는 만족스럽거든요. 지금 쉐입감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앞머리도 세 달 동안 열심히 기르셔가지고 딱 예쁘게 이제 형태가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앞머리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앞머리 조금만 더 길러가지고 일반적인 가르마 펌이나 볼륨 펌, 웨이브 많이 안 들어간 거 하시면은 이쁠 것 같아서 일단은 권해드렸는데, 어, 일단은 그냥 가시기에는 밋밋해 보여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영상도 찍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 결과물에 대한 이런 멋짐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를 조금 해드린다고 양해를 구하고 또 드라이 해드렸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우리 말대가리 형님들 어떻습니까? 볼륨감이 많이 들어가면은 대가리가 또 위에가 빠꾸 없이 길어지겠죠. 롤빈 영상 보고 요새 뭐 따라해가지고 뭐 잘 된다는 분들 참 많은데, 그 볼륨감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야 됩니다. 우리 말대가리 형님들은 저 위에 부분 빠꾸 없이 볼륨감 줘버리면은 그냥 진짜 하늘로 승천하는 당근 대가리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기 싫으시면은 적당한 볼륨감 넣으시고 커브 주고 싶은 구간만 살짝 커브 주시면 됩니다. 그게 대가리가 깨져도 난 하기 귀찮다, 그런 분들은 어, 저희 샵에 방문하시면은 간단한 볼륨 펌이나 가르마 펌으로 형태를 잡아드립니다. 근데 볼륨 펌으로 이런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들려면은 약간의 가지고 계신 곱슬감도 있어야 되고 모발의 힘, 탄력도가 좀 좋으신 분들은 저렇게 간단하게 해도 잘 나오는데, 어, 저처럼 모발이 얇고 이런 분들은 많이 깔아앉아요. 그래서 볼륨펌을 좀 생각보다 남들보다 웨이브를 강하게 해서, 그리고 빨리 처지기 때문에 얇은 모발들은 풀릴 거 생각해서 좀 더 웨이브를 넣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시간 이, 삼 주 지나면 또 볼륨감이 깔아앉잖아요. 그때부터는 전 또 다시 롤빗으로 뿌리 볼륨 살리고 끝에는 뭐 컬 걸려있으니까 냅두는 편이에요. 그렇게 응용하시면 좋고, 이분 같은 경우에 마지막 마무리 이제 에센스 컬 크림 그런 걸로 발라가지고 스프레이 마무리합니다. 에센스 없다고 또 뭐 사지 마시고 집에 어차피 굴러다니는 거 다 하나씩 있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거 그냥 쓰십시오. 예, 뭐 왁스나 이런 거 함부로 돈 주고 사는 거 아닙니다. 대충 대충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아, 일단 고객님께서는 이제 만족하신다고 웃음을 짓고 있는데 약간 눈이 안 웃으셔서 약간 의심됐습니다. 예, 입만 웃고 있어가지고 다음 달에 오실지 모르겠네. 일단 영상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키가 커가지고 진짜 저 얼굴의 그 크기 비율을 커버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키까지 작았어 봐. 진짜 눈물 흘렸습니다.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진짜 이 시간만을 위해서 저렇게 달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번에 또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